이제 외식업들이 많은데 저희는 이제 외식업 비중을 가급적이면 지금 그 조절을 좀 하려고 애를 쓰는데 세 번째 브랜드도 외식업은 아닙니다. 피부관리라고 하는 그 아이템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피부관리 아이템들 중에서도 그 혈류관리, 혈류 케어인가요? 뭐 이런 개념을 좀 동원해서 피부관리 사업을 하는 리에스테틱이라고 하는 브랜드인데, 리에스테틱은 지금 부산에 본사가 있거든요. 리에스테틱의 윤병한 회장님 지금 자리에 계시죠? 마이크가, 네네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회장님, 그 리에스테틱은 사실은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는 좀 더 사실은 생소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회장님 자기 소개와 함께 리에스테틱이라고 하는 브랜드를 간략하게 소개를 좀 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리에미 뷰티그룹의 윤병한입니다. 저는 의학을 전공하고 대학교에서 쭉 계속 교육 지도를 해보고 있다가 최근에 리에스테틱이라는 프랜차이즈 회사를 설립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거의 이런 생소한 프랜차이즈 분야가 이런 가맹 설명회를 한다는 게 조금 의아하실 분들이 있겠지만 지금 이런 설명회를 함께 하게 해주신 창업경영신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설명회를 시작할까 합니다.
자, 어떤 브랜드인가요? 리에스테틱은?
저희들은 일반 피부관리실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좀 독특한, 좀 전에 말씀해 주셨던 혈류 케어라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한방천연 화장품을 생산 유통을 하고 있고요. 또한 이너 뷰티의 개념을 가지고 최근에 혈액순환을 좋은 기능성 식품을 개발해서 그렇게 해서 함께 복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최근 혈류케어에서 가장 중요한 혈류볼 테라피라는 신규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매출에 좀 한마디로 대박을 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피부관리 매장, 피부관리 샵이라고만 보기에는 너무 제가 좁게 설명한 건가요?
그렇죠. 저희들은 일반 보통은 피부관리실 하면은 그냥 일반 피부관리만 생각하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제 토탈 샵의 개념으로 최근에 뭐 헤어만 저희들이 이제 포함이 안 돼 있지만 이제 퍼머넌트라든지 메이크업, 뭐 기타 뷰티에 관련되는 것들을 토탈 샵으로 운영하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가맹사업 현황은 얼마나 됩니까? 제가 뭐 알기에는 매장도 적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매장이 얼마나 되고 가맹사업을 어느 정도 하셨는지 가맹사업의 현황을 좀 소개해 주십시오.
저는 앞서 브랜드들을 보면 완전 새끼 브랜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5년 전에 개인 회사를 출발을 해서 작년 거의 이제 만 1년째 됐습니다. 작년 1년 전에 법인으로 전환을 했어요. 전환을 하고 저희들이 전환하자마자 자체 기업 부설연구소와 화장품 생산을 마련을 해서 자체 브랜드를 생산하고 있고요. 또 제가 주업이 교육에서 시작을 했다시피 아카데미를 통해서 미용 교육과 함께 이 브랜드를, 리에스테틱이라는 브랜드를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현재는 해외 쪽으로는 중국 상해지사하고 캄보디아, 필리핀 등의 동남아 쪽의 해외 지사를 가지고 있고요. 국내에는 현재 21개의 가맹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피부관리, 좀 전에 얘기했듯이 피부관리뿐만 아니라 반영구 화장, 속눈썹, 왁싱, 네일 이런 토탈 브랜드로 지금 천천히 확고하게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매장마다는 저희들이 그 수익을 보자면 차이는 있겠지만 보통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데 평균 한 개 매장에서 약 1,500만 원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정도, 사실 그 부분은 제가 정확히 잘 몰라서 그 정도면 다른 매장들과 비교해서 어떻습니까, 회장님?
지금 제가 이 매출을, 평균 매출을 말씀드린 거는 보통 1인 샵 기준으로 혼자 지금 운영하는 샵의 기준으로 지금 저희들이 매출시킨 거 말씀드린 건데, 손님들을 관리하는 테크닉 뭐 이런 매출도 있겠지만 보통 이제 제품 판매 마진도 거기에 같이 함께 포함해서 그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그럼 리에스테틱은 지금 어찌 보면 1인 창업이 가능한 아이템이라고 이해를 해야 되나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자, 그러면 어쨌든 그런 성과를 내는 데는 뭔가 회사의 특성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경쟁력을 만들어내는 요인들을 좀 더 자세히 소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저희들은 이제 교육 쪽을 앞세우고 있는데요. 그런 이유가 이제 교육하고 임상을 오래 한 전문가들 저희들이 회사의 임원들이 거의가 의학을 관련한 미용보건을 관련한 석박사들이 모여서 회사를 설립을 했거든요. 그래서 교육 시스템이 좀 완벽하다고 자부하고 있고요. 그런 교육 시스템을 적용해서 고객과의 소통을 좀 원활하게 하고 고객 이탈이 안 되도록 방지하고 유지함으로써 일정한 매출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또는 우리 점주님들이 항상 부족해하는 그런 부분들을 수시교육을 통해서 상담력 향상을 시켜줌으로써 그것이 바로 매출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특징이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좀 전에 얘기했던 다른 브랜드들이 흉내낼 수 없는 혈류 케어의 장점, 혈류볼 테라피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고객들한테 다가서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이 그게 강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저희들이 이제 자체 생산하는 제 뒤에 배경에 보이다시피 지금 5종 세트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희들이 갖고 있는 제품 자체 생산되는 게 13종이 있어서 그 라인만 갖고도 충분히 운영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저렴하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좀 전에 얘기했던 혈류볼 테라피라는 특수 도구를 저희들이 특허를 내므로써 그 도구를 사용하게 되면 특별한 기술 없어도 고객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테크닉들이 나오게끔 저희들이 지도하고 있습니다.
회장님, 제가 그 예정된 질문은 아닌데 지금 회장님 설명을 들으면서 궁금한 게 생겼는데, 보통 피부관리샵들은 실제 뭐 자격증이 있다든지 오랫동안 그 일을 했던 사람들이 창업을 하잖아요.
네. 네네네.
지금 리에스테틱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리에스테틱도 마찬가지거든요. 저희들이 피부관리실 에스테틱은 국가 자격증을 필요로 하는 창업 시스템이 되다 보니까 거기가 이제 일단은 필요한 자격증을 취득을 해야 되고요. 그럼 취득을 하고 임상이 많을수록 물론 영업하는데 이점이 있겠지만 저희들은 이제 초보부터 확실하게 상담, 그다음 개인 관리까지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저희 교육 시스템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저희들이 하나의 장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체 아카데미를 통해서 수시 교육을 늘 시키고 있으니까요.
아니 그것도 그렇지만 예를 들면 여기 오신 분들 중에 그런 쪽 경험이 전혀 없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창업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지금 국내에서는 거의 없지만요.
네.
해외에서는 어떤 식으로 되냐면 좀 전에 말씀 질문처럼 저는 이제 뭐 프랜차이즈를 하고 싶은데 이런 기술력이 없다. 그런 경우는 이제 투자의 개념으로 저희들이 이제 받아들이고 있는데 에스테틱을 일반 관리실처럼 오픈을 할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시게 되면 저희들이 이제 관리원장의 개념으로 원장님을 거기에 저희들이 이제 심어서 저희들이 대신 운영을 해주고 수익 배분을 나누는 그런 구조도 해외에서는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뭐 그럴 그 가능성은 있는 건가요?
네, 가능성이 있죠. 네네네. 아직 시작된 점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네. 자, 다른 브랜드에도 똑같은 질문을 했는데, 이제 지금까지는 리에스테틱이라고 하는 아이템 브랜드를 소개를 하셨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 업종에 대한 관심들, 예를 들면, 왜냐하면 한번 뛰어들면 설령 뭐 브랜드는 바꾸더라도 그 업종을 바꾸기는 쉬운 일은 아닐 텐데, 소위 지금 이 피부관리 또는 이 토탈 케어 뭐 이런 분야의 전망이라고 할까요?
네.
매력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들을 좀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물론 많은 창업 아이템들이 있지만 이런 미용이라는 창업 아이템 같은 경우는 다른 아이템보다는 유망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게 남녀 모두 또는 나이를 떠나서 아름다움과 이런 늙어가는 자신의 모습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화장품이나 피부관리 등은 저희들이 봤을 때 불경기를 탈 수가 없는 직종이다. 불멸의 시장이다 할 수가 있겠지요. 그 다음 앞으로 로봇들이 대체할 수 있는 AI 시대가 열린다고들 하고 많은 관심들을 갖고 있는데, 저희 업종 같은 경우는 로봇이 대체할 수 없는 스킨십이 필요한 그런 직종이다 보니까 이 사회에서 도태되는 분야가 아니다, 이렇게 자부할 수가 있어서 불경기를 타지 않는 안전한 그런 창업 아이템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런 통계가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아까 지금 그 회장님 말씀하실 때 피부관리 업무가 있고 뭐 일단 그 무슨 테라피가 있고 뭐 그다음에 이제 상품들을 파는 것도 있다고 그랬는데, 그런 어떤 매출 비중 같은 게 전반적인 흐름이 있나요?
그것도 하나의 유행이라 볼 수 있는데요. 그전에는 우리가 이제 손으로 관리하는 그런 테크닉들이 굉장히 유행을 많이 했었는데, 최근은 미용 기기들이 개발이 되다 보니까 손으로 관리하는 테크닉보다는 기기 관리가 최근에는 유행을 타고 있어요. 그래서 기기 관리를 하다 보면 초기에는 물론 기기를 구입하는 그런 투자가 필요하겠지만 뭐 이제 조금 편하다는 이점이 있죠. 고객들한테 바로 보여줄 수 있는 드라마틱한 효과들도 물론 손으로 할 때보다는 더 좋고요. 그래서 그런 관리로 유행을 타면은 그런 관리로 나가다가 또 한 번 또 유행은 최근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를 많이 끼다 보니까 피부에 안 좋은 트러블 같은 게 많이 올라와서 지금은 기초 화장품 판매 쪽으로 많이 매출이 올라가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한때 한때의 흐름에 따라서 비중이 조금씩 변화하는 것 같아요.
네. 자, 다시 제가 원래 그 질문 쪽으로 돌아와서 가맹본부의 기능을 저는 뭐 너무나 강조하는 사람이니까, 그죠?
네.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리에스테틱 같은 경우는 가맹본부가 가맹점들에게 어떤 역할들을 주로 해주고 있는지 그 부분을 좀 소상하게 소개시켜 주십시오.
네네네. 저희들은 제가 창업할 때부터 그 한 가족이라는 그런 개념을 많이 제가 드리고 있는데, 저는 원래 사업도 늦게 시작했고 교육만 했었기 때문에 사업에는 아직까지는 초보라고 볼 수 있지만, 그래서 하는 마인드를 가졌는지 몰라도 저희들은 이제 한 가족이라는 걸 갖고 교육과 임상을 회사들이 갖고 있는 노하우들을 감추지 않고 수시로 점주들한테 이제 보수교육이라는 걸 통해서 알려드리고, 갑을관계가 아닌 것을 역시 강조하면서 저희 자체 생산된 13종의 저희들 한방 화장품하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저희들이 이제 특허낸 혈류볼이라는 마사지 도구로 다른 브랜드에서는 절대 흉내낼 수 없는 독특한 시스템으로 그래서 특별하게 매출을 올리고 있고요. 본사에서는 또 다른 부자 만들기라는 타이틀로 적은 가맹비를 가지고 창업을 해서 또는 기존의 경영이 안 돼서 힘들어 하시는 원장님들, 그런 분들한테도 역시 우리 좀 전에 얘기했던 업종 전환은 아니지만 가맹이 안 된 그런 영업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한테 저희들 시스템을 적용을 해서 저희들 가맹본부하고 함께 서로 성장하고 함께 돈 벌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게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창업비용 얘기 좀 해주십시오. 창업비용을 일단 기본적으로는 완전히 새롭게 만드는 매장일 수 있는데 방금 전에 이제 회장님이 다른 쪽에 있었던 분들도 이렇게 가끔씩은 전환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럴 때 창업비용의 차이도 있을 거고 창업비용에 대해서 좀 전반적으로 소개를 해주십시오.
예를 들어서 경영이 안 되시는 분들이 저희 그냥 프랜차이즈를 해서 저희들의 도움을 받고 가맹을 하신다면은 그냥 가맹비만 받고 저희들이 이제 운영을 도와주는 형태로 가면 되는데, 이 신규 창업 같은 경우는 어느 업종이든지 매장 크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희들 같은 경우는 1인 샵의 경우 작은 평수도 있지만 평균 15평 정도의 규모를 저희들이 준비하신다면 보증금이 한 2천 정도, 인테리어도 역시 한 2천만 원 정도, 그 다음 기타 기자재 구입비 약 500, 그래서 가맹비까지 포함을 한다면 약 5,500만 원 정도면 창업이 가능한다고 저희들이 보고 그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 5,500에는 지금 보증금이 포함된 거 아닌가요?
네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보통은 근데 보통 프랜차이즈 회사들이 창업 비용 얘기할 때는 보증금을 빼고 얘기하는데 지금 회장님 말씀은 보증금 포함해서 대략 한 5,500이면 신규 창업이 가능하다는 얘기네요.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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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보통 저희들이 이제 식당이나 뭐 다른 업장처럼 뭐 1층에 위치할 필요도 없고, 그죠? 그래서 고층에 있어도, 무방하기 때문에 뭐 권리금이나 뭐 이런, 보증금 같은 경우가 그렇게 고가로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한 평균 2천만 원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네. 자, 회장님, 왜 다른 분들보다 저희가 시간이 많이 남을까요? <laughs> 한 3분 남았거든요.
<laughs>
3분 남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못다한 얘기도 있으실 테고 제가 혹시 질문을 빼먹고 했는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어쨌든 리에스테틱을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그 못하신 얘기도 하시고 자랑할 게 있으면 더 하셔서 한 3분 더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우리 에스테틱 업종에는 현재 많은 브랜드들이 있거든요. 그 대기업하고 맞먹는 그런 브랜드들이 국내에도 한 두세 개가 운영이 되고 있고, 저희들이 이제 막 신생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런 많은 브랜드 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실 때 상담을 하시고 어떤 브랜드 하나를 선택을 하셔야겠지만, 중점적으로 상담을 하실 때 생각하셔야 될 것들은 그냥 흉내만 내는 교육 시스템을 갖고 있는지, 갑질하는 회사가 아닌지 그런 것들을 한번 보시고, 또 최근에는 어떤 브랜드들은 이제 그 다단계 시스템을 갖고 움직이는 브랜드들이 있는데, 그 네트워크라는 것들이 꼭 나쁜 거는 아니지만 저희들 업종 같은 경우는 치명적이라 할 수 있거든요. 고객들이 네트워크 그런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는 그런 프랜차이즈 업장이다 그러면 고객들이 거기서 안심하고 받을 수 없는 그런 구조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이 또 아닌지 그런 것들을 좀 확실하게 한번 면밀히 따져보시고요. 그 다음 이 본사가 월 매출이나 또는 이 운영에 대한 것들을 강제로 요구하는 그런 것들이 또 없는지 있는지 그런 것들도 또 선택을 해 보셔야 될 거고, 저희들 같은 경우는 그런 강요 시스템이 거의 없습니다. 타 브랜드의 제품을 사용을 해도 무방하게끔 저희들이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저희들의 장점이라 할 수 있고요. 저희 리에미 뷰티 그룹은 지금 얘기하는 리에스테틱 프랜차이즈 가맹본부도 갖고 있지만 화장품 생산하고 유통하는 리에미 코스메틱 분야도 갖고 있고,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리에미 아카데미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또 의료기기, 미용기기로 역시 제조, 생산, 유통, 판매까지 하고 있는 토탈 브랜드 회사이기 때문에 저희들을 믿고 저희들한테 창업에 상담을 주시면 그러면 저희들은 최선을 다해서 또 여러분들한테 힘이 될 수 있게끔 상담을 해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저희들이 좀 전에 시작 부분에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들이 본사는 부산에 있지만 전국 어디든지 여러분들이 필요로 해서 상담을 원하시면 저희 상담팀들이 뭐 어디든 상관 안 하고 저희들이 달려가서 성심성의껏 상담을 하고 창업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여기까지 일단 리에스테틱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